<clears throat> 자, 밤입니다. 8월 21일 11시 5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보자고요. 택린이 개인 택시 오늘 37일차입니다. 6월 중순에 상주에서 교육을 마치고 7월 15일 날 메다 승인이 났고요. 생초보, 완전 생초보. 제 나름대로는 이렇게 근무 시간을 정해놓고 하고 있습니다. 5대 광역시 중에 최악의 3대 광역시, 전국 장사 안 되는 곳 3대 광역시 중 한 곳에 있습니다. 안 되는 곳이 세 군데가 있는데, 괜히 또 시작하시기 전에 실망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이야기한 게 아니고 상주에 그 교육을 받았을 때 그 교육 시켜주시는 뭐 교수님인지 교관님인지 뭐 아무튼 의미는 똑같으니까 그분들이 하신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주제를 제가 37일 하면서 <clears throat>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단속 카메라 간단하게. 자, 요거 보시면 지금 단속 카메라 요 보이죠? 여기 보시면 우리 도로가에 다니다 보면 이제 택시 하기 전에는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다녔는데, 그 신호등 옆에 신호등이 있잖아요. 신호등이 이렇게 신호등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다 치고, 이렇게 생긴 신호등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신호등이 있는데, 요 신호등 옆에 있는 카메라는 우리가 단속 카메라인지 알잖아요. 그죠? 요 신호등 옆에 있는 카메라는 우리가 단속 카메라인지 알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신호 위반 혹은 속도 위반 이렇게 적혀 있어. 얘는 내가 알겠는데, 요거 요 새끼 요거. 얘 모양이 흰 계란 모양으로 생겼어요. 요렇게 생겨가지고 여기 흰색에 밑에 여기 카메라가 달려있어요. 이렇게. 여기 글자가 단속 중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걸 안 보고 다녔어요. 어디서 찍혔냐면 <clears throat> 자, 우리가 보통 예를 들어서 대로변에 택시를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가 인도예요. 사람이 다니는 인도블록 아시죠? 인도블록 위에 여기 주유소가 있어요. 이렇게 주유소가 있어요. 여기가 인도블록. 주유소에 이제 여기 출입구죠. 차가 이렇게 나가죠. 이렇게 나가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진입하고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주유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주차 정차를 하고 이렇게 있는 거야, 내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여기 있네. 요렇게 달려 있네. 그리고 웃긴 게 여기 액정에 요거 뭐라 그럽니까? 이게 LED 뭐 이렇게 나와 이게. 예. 나중에 보니까 주정차 위반 단속 중 이렇게 나와 있어. 아, 참. 자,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밥을 안 먹어서 캔 맥주 한 캔, 아까 지금 한 캔 가지고 지금 꼴짝꼴짝 마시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커피를 마실 수는 없으니까. 요 점은 좀 이해해 주십시오. 배가 고파서 아몬드랑, 지금 맥주 한 캔 마시면서 좀 이해해 주실 거죠? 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이 시간에 들어왔으니까 10시 제가 좀 넘어서 들어왔어요. 씻고 지금 주식 영상 한 개 찍고, 지금 택시 영상 지금 찍고 있어요. 만들고 있어요. 또 야단치시는 분 있을 수 있으니까 다 씻고 이야기해야 되겠다. 아무튼 배고파서. 자, 여기 카메라인데 요게 요 카메라 요거. 여기에 딱 주차 정차 딱 여기 찍혔어요. 아, 진짜. 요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진짜 이런 걸 몰랐어요. 이런 걸. 예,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런 거 일단 있으면 요 구역은 피해야 돼. 요 구역, 여기 지금 요렇게 달려 있잖아. 그죠? 요 밑에 차를 요렇게 세워놓으면 일단 제가 잘은 모르겠는데 5분 이상 세워놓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주정차 무조건 피하고 봅시다. 예, 상장이 하나 날라왔어요.
자, 요건 속도 위반, 50km 구역이 있고 30km 구역이 있는데 12km 오버돼서 상장이 4만원짜리가 날라왔습니다. 빨리 내면 20% 할인해 준대. 묻지도 말고 요금 내래. 과태료 32,000원 냈습니다. 요거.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어떤 경험을 했냐면, 단속카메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아시죠? 예, 내비게이션. 제 차는 이제 가스차니까 요즘 전기차는 옵션에 뭡니까? 내비를 넣으면 되는데 제 차는 없어요. 그래서 내비가 이 글자가 이게 맞나? 아무튼 무슨 문제가 있냐면 카카오 내비가, 그걸 이제 손님을 하차시키고 드리고 나면 얘가 콜 멈춤이라고 이렇게 화면이 딱 떠 있어요. 콜 멈춤이 아니고 뭐야? 가맹콜 대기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떠 있어요. 그러면 내비가 자동으로 꺼져 버려요. 그러면 무심코 가다가 여기 도로가에 30km, 근데 42km로 딱 달리면 탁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 사진을 제가 지금 못 찍어 놨는데 제 차에 보면은 핸드폰이 총 3대입니다. 한 대는 카카오 콜 받기 위한, 한 대는 내비게이션, 한 대는 앱 알죠? 앱, 우리 뭐라 그럽니까? 우리 지금 메다기 쓰는 앱 있죠? 예, 앱 메다기, 그거 3개 켜놓습니다. 요거. 왜냐면 얘는 <clears throat> 내비 하나 정도는 계속 돌아가야 돼. 왜냐하면 얘가 계속 뭐라고 뭐라고 속도 줄이라고 막 띵동띵동띵동띵 해줘야 이게 이 도로 위에 가다 보면 의식을 하지, 이거 안 하니까 안 되더라고. 그래서 제가 느낀 게 단속카메라 요거 때문에 내비를, 핸드폰을 우리 왜 핸드폰 2년에 3년에 한 번씩 바꾸잖아요. 너무 예전 분들 아니고 보통 한 2, 3년 쓰면 바꿔요. 그럼 집에 지금 안 쓰는 핸드폰이 있을 거예요. 이 핸드폰에 제 같은 경우는 네이버 내비 그리고 카카오 내비 두 개를 틀어놔요. 근데 카카오 내비는 이거 틀어놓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콜이 오면 얘는 자동으로 꺼져. 손님 내려드리면 얘가 그냥 꺼져버려요.
왜 이렇게 만들어놨는지 모르겠어, 카카오에서. 그래서 네이버 내비를 딱 틀어놓으면 계속 띵동띵동띵동 해. 그리고 또 하나 문제점을 발견했는 게, 자, 카카오 내비에서 길을 안내를 해주잖아요. 제가 사거리를 대충 그려볼게요. 지도에서는, 카카오에서는 요렇게 가라고 하는데, 내가 이 길로, 내가 길을 알아. 어쨌거나 이렇게 가면은 더 빨리 갈 수가 있어. 그래서 이렇게 갔는데, 얘는 이쪽으로 가라고 설명하는 거야. 이쪽으로 가라고 설명하니까 여기에 단속 카메라를 안 알려줘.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합니까? 얘는 우회전해서 가니까 여기 직진하는 내비를 카카오에서는 안 알려줘. 그래서 네이버 앱을 틀어놓으면 얘는, 네이버 앱 안전운행이라고는 이렇게 클릭하는 게 있어요. 안전운행. 얘를 체크를 딱 해놓으면 내가 직진으로 가든 우회전으로 가든 네이버에서 계속 알려줘. 얘도 물론 알려주는 안전운행 모드 해놓으면 알려주는데, 왜냐하면 얘는 방금 제가 설명드렸듯이 우회전으로 이렇게 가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여기 카메라를 안 알려준단 말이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사거리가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손님 목적지가 여기야. 예를 들어서. 그럼 얘가 이렇게 가면은 여기 직진하는 단속 카메라는 안 알려도 줘도 되잖아. 그죠? 그죠? 카카오 맵에서. 근데 내가 모르고 실수로 직진을 해버렸어. 직진을 해버리면 여기서 얘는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요걸로 안 알려주더란 말이지. 그럼 얘가 여기 좀 들어가면은 그 밑에 새로운 정보를, 새로운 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러고 있어. 그러면 이미 이 카메라에 이거 지나가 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내비를 두 대를 돌려라. 한 대는 무조건 그냥 상시에 틀어놔라. 이 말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뭡니까? 단속 카메라 요거 내비 꼭 두 대를 돌려라. 네이버 하나, 카카오 하나. 본 쓰시는 거 있죠? 뭐 티맵도 있고 뭐 있잖아요. 그죠? 요거 설명드리고 싶고, 또 이제 그 트렁크에, 트렁크 요거 소개 하나 시켜드릴게요. 트렁크에 여러분들 나이 드신 분들은 막 손세수 하시잖아요. 가스 충전소 가보면 막 차를 막 더워 죽겠는데 막 닦고 있어. 그거 왜 그래? 그냥 통돌이 넣으면은 1,000원 아니면 공짜로 그냥 가스 넣으면 해주는데, 그런 분들 보면 참 이해를 못 하겠어요. 고생을 사서 하셔. 아우, 막 땡볕에 막 차 닦고 있는 거 보면 안타까워요. 근데 그분들 트렁크에 보면은 막 세차 장비가, 트렁크 공간이 요만하잖아요. 트렁크 공간이 요만한데 여기에 막 세차 장비가 잔뜩 실려 있어요. 예, 트렁크 여기 보면 자리가 없어. 만약에 그 캐리어 아시죠? 여행 가방, 여행 가방 이런 거 한 2개, 3개 실으면 자리가 없어. 실을 자리가 없어. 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 트렁크. 이건 액션캠이고, 예, 봐봐요. 아무것도 없어. 깨끗해. 뭐 이거 영업용 차인데 내 살림살이를 여기다 왜 실어놓나. 여기는 제가 물티슈, 예, 물티슈. 그 다이소나 뭐 인터넷 보면은 1,000원짜리, 2,000원짜리 팔잖아요. 예, 저는 이걸로 세차해요. 예, 그냥 딱 한번 닦아봐라. 겉은 어차피 기계가 닦은 거니까. 예, 막 그 차를 막 애지중지 하시는데 아유 참 안타까워요. 예, 나이 드신 분들. 예, 뭐 이해는 갑니다. 내 차는 소중하니까. 예, 내 차는 소중하니까 막 이렇게 손으로 물걸레 빨아가지고 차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본네트고 여기가 트렁크야. 발통이 두 개가 달렸어. 이렇게 앞뒤로 네 개가 달렸어. 여기 막 닦고 있어. 이거 그냥 세차기 놓으면 되는데 왜 그래. 아유 참 고생을 사서 하셔. 예. 그래서 트렁크에 보면 여기에 막 이렇게 살림살이가 여기 세차 장비, 또 이쪽에는 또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또 뭐가 실려 있어. 여기에 캐리어를 이만한 걸 한 개 넣어야 되는데 이거 못 실잖아. 그죠? 그래서 여기를 좀 비워뒀으면 좋겠어요. 예. 트렁크 이거 좀 비워뒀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가 어저께 영상 올릴 때 호신용으로 캠코더, 예, 캠코더, 이거 캠코더, 액션캠, 액션캠인 뭐 하여튼 뭐, 예, 알아만 들읍시다. 요게 뭐냐면 <clears throat> 얘가 실내를 찍고 있고 얘는 혹시나 몰라서 전방을 찍고 있는데, 예, 얘가 그 화면에 그 후방 음성 녹음이 돼. 음성 녹음이 돼. 요거, 예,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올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영상 소개 한번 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제가 데이터가 좀 축적이 되면 계속 계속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시간이 늦어서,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트렁크 그리고 단속카메라, 과태료 이렇게, 예. 자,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영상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올리도록 할게요. 늦은 밤 또 내일 또 제가 또 영상 또 올릴 수 있으니까 자, 영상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아니지 굿밤 되시고, 예, 택린이 37일차 한 달 매출 500만원 목표, 예, 주 월 7일 휴무, 이렇게 계획 잡아왔습니다. 자, 차츰차츰 영상 만들어서 올릴게요. 고맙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댓글에 궁금하신 거 올려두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네, 감사합니다.